세게 두들겨 돼, 세게.
어, 세게 너도 야, 세게, 세게, 세게.
세게 두들겨. 세게 해봐. 어, 그렇지. 최대한 세게.
무서워? 안 무섭지?
어, 아예 동물을 안 무서워하시나 봐요.
그렇지.
얘는 어디 만져야 돼요?
얘는 그냥 온몸 다 만져도 돼요.
아, 그래요?
얘는 만지는 거 싫어하는데 얘는 그냥 만지는 거 전부 좋아해요.
오. 우와, 털이 신기하다.
아, 그렇구나.
오.
어휴, 이거 얘 거 먹는 거 봐봐.
하나 내려와.
와, 이 돼지 먹는 거.
얘만 여자예요.
당근 줘봐.
음.
얘도 줘. 예. 그래, 당근 줘봐.
네, 싫어해.
응.
오빠가 만지고 싫어해.
예.
아니요.
오빠가 준대.
<laughs> 아, 얘가 여자 좋아해요.
카메라 잡아.
네.
손잡아.
무서워, 무서워.
에이, 예뻐. 그래, 같이 와.
얘는 여자 목소리로 춤추고 노래하면 같이 춤춰요.
진짜요? 아, 하자.
여자 애기가 제일 반응을 잘하는데.
사진
아,
얘가 이게 더 맛있대.
찍으려고?
무서워서 못 들어오는 거야?
네.
어, 그거 열고 하는 거야, 지금.
저기 안에 고양이도 있어, 지금.
응.
이렇게 뱉어봐, 이렇게.
쳐봤어, 지금 와서.
응.
쳐봐. 어, 빨리.
너무 세게 때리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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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세게 쳐야 돼.
오, 자세 잡네.
응, 밑에 때려야 돼. 오빠가, 일로 와.
뭐라고 노래 불러야 돼?
얘는 한 살이야, 얘.
왼산 속.
어. 돼지가 지금. 어? 지금 먹느라 바빠가.
야옹.
와.
와,
토끼도 있어, 토끼.
마, 아.
일로, 일로, 일로.
와, 토끼 귀엽다.
일로, 일로 와.
아, 토끼 귀엽다.
일로 와. 그래, 일로 와. 일로 와서 이거 먹어. 아, 여기도 이거 난리 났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 얘, 얘, 어, 이제 들어와.
토끼 만져보세요.
그러네.
어, 얘는 안 물어요?
저기 간다. 일로 와봐.
얘 집토끼라
어떻게 안아야 돼요?
여기 고양이 물 먹는다.
아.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어.
아.
어, 물 먹지?
어, 고양이 응가하는 거 같아.
어?
어, 귀여워. 엉덩이 하면 아파. 엉덩이.
아, 귀여워.
어. 이거 봐, 이거 봐, 뜯어졌잖아. 안 무서워, 이거 봐봐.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오빠. 예.
고양이 만져봤어?
만져줘봐, 이렇게.
고양이 처음 봐?
봤어, 내가 봤어.
이렇게 만져줘봐. 걔도 들어오고 싶어가지고.
얘, 얘 여자예요.
웃기게 생겼어.
응. 되게 순하다.
왜 날 만져?
어?
<laughs> 왜 날 만져?
어. 얘 먹나?
<laughs> 얘 만져 이제. 얘 만져봐.
우와.
아, 고양이를 처음 보나 봐.
예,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은 없어요.
응. 그렇지. 못 만져봤지.
아, 고양이를 처음 보는구나. 아니, 이게 의외로 애들 이렇게 그 강아지 고양이를 처음 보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길고양이나 봤겠지. 일로 와.
네네.
이거 봐봐. 아, 할머니 막 만지잖아. 만져봐, 할머니가 만질게.
귀여워.
야, 나비야.
그렇지. 아이, 잘한다.
나비야.
사진 찍어주세요.
일로 갈래? 일로가 나가.
얘네 둘은 조회수 이백만 짜리도 있어요.
문 닫아야지.
아, 그래요?
얘네 둘, 얘네 둘 하는 거.
일로 와, 이렇게 갖고 와. 잡아.
어떻게 이렇게 하얗지?
조그마다.
할머니 잡았다, 이거 봐. 잡았잖아.
지켜줄게, 지켜줄게.
지켜줬잖아, 이거 봐. 할머니 잡았다.
감옥에 가졌어.
내가 감옥에 가뒀대. 야, 올라가라.
얘네 둘은 이렇게 사람이 안 앉아있어요.
오!
올라가라.
오.
와,